개인적으로 정말 꼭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인데 너무 대서특필돼서 시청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일인데요. 지난 1월 선거 결과에 불복했었던 트럼프가 지지층 결집을 호소하는 연설을 했고 그 연설을 들은 사람들 중에서 수백 명이 의사당에 난입하는 폭동이 발생했습니다. 마치 헐리우드 영화나 미드에서나 볼 법한 장면들이 이어졌죠. 전 세계가 미국 민주주의의 몰락이라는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사태를 예측한 듯한 컨텐츠가 있었습니다. 작년 11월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소셜 딜레마라는 작품입니다. 구글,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이나 트위터 같은 소셜 미디어들이 우리의 현재의 사고방식까지 조정하는데 사용자인 우리는 독립적인 선택에 의해서 SNS를 취한다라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철저한 알고리즘과 코드에 의해서 우리가 조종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좀 풀어 이야기하자면 내 입맛에 맞는 편향된 정보를 SNS나 유튜브에서 계속 제공받음으로써 내가 옳다고 믿는 이야기만 계속 보게 되고 설상가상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은 생각을 한다고 착각에 빠지면서 극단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가짜뉴스의 문제점인데요. 소셜 딜레마에서 설명된 MIT 대학 연구에 따르면 트위터상에서 가짜뉴스는 진짜뉴스보다 6배 빨리 확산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소셜미디어들이 가짜뉴스를 방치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트래픽이 늘어나면 당연히 소셜미디어들의 수익은 늘어나니까요.